자, 오늘은 서울역 왔고요. 오늘은 뭘 사러 왔을까요? 굿즈샵이 열렸다고 해서 오늘 와봤습니다. 그럼 빨리 가보죠, 그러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오. 팝업스토어에 왔는데요. 팝업스토어에서 우리가 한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레일로의 자전거도 있어? 어.
어, 여기 자동인데?
어때?
어, 어, 이거 맞는데, 이거.
어? 이거 레일로.
아, 이거 그거잖아, 이거.
어.
잠깐만, 어디 갔어?
이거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은혜.
이거 어디 갔어?
예. 어, 우리 이거 원래 가지고 있던 거예요. 네. <laughs> 오, 이거 뭐야? 울릉역.
이거는, 아, 요거는 그리프이구나, 요거는.
울릉역. 응, 귀엽다.
그리프.
귀엽다.
그거 있잖아. 그거
응. 줄자야?
어.
줄자야?
어, 비가 길잖아.
꺼내봐. 어, 어, 그러네.
응.
줄자네.
카드, 카드 크루드가 있는 그런 거.
어. 카드.
이거는 지우개 세트, 이거는.
지우개 세트.
어, 빨리 우리 여기.
아, 이거 그 레일리즘님 만든 볼펜이다.
어, 나 그거지.
우리 그때 레일리즘님, 응.
얘로 하나 사.
이거 봐봐. 필통이다, 필통.
응.
다 넘어가는구만.
완성돼. 이건 그거고, 이거.
음.
돌아가는 거. 무한의 다음에. 그거다, 이거는 저거, 그, 생수대.
그래요. 그.
이거, 어, 어, 이거 귀여운 거.
어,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부산역.
이거.
에디 이제 사고 싶은 걸 이제 고를 시간이에요.
이제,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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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산거 걸 거야, 카드 시간에.
<laughs> 스티커팩, 리무버 스티커. 붙였다가 뗐다가 할 수 있는 거네.
어, 이거는
얘는 냉장고에 붙이기 딱 좋은 그런 어, 나만의 수서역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장패드고, 음, 이 스티커네, 이 스티커. 가방도 참 예쁘다.
가방? 그럼 가방 하나 살래 그러면 이만 칠천 원이네.
응. 어, 좋아.
어,
아, 이거 그거네.
응.
크록스에 붙이는 그거네.
그거네, 맞네.
아, 귀엽. 어, 이거 귀엽다.
어.
어,
네, 삼, 이,
귀엽다.
뭐, 오.
좋아. 귀여워.
어, 이거 천원, 구천 원 나왔어.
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빨리.
어, 자, 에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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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디, 자, 자, 어, 초대요.
어우, 이거, 이거 초대형을 샀어요, 오늘.
이거 오늘 원래 예상이 없던 건데요.
사만 원이었죠, 원래는.
어.
근데 팔만 원 나왔어.
<laughs> 어린이날은 아니지만 어린이날 선물로 하는 걸로 할게요.
이야. 아, 이거는 빨리 까딱 해보자, 이거.
네. 자, 한번 긁어볼까? 한번 잠깐 보자.
까딱 해보자. 야, 영수는 까딱 해볼게.
음, 음.
지금 되나? 아, 이렇게 긁는 거 맞아. 아이. 아이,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꽝. 어, 또 있다.
두 개, 두 개, 한 두 개 더 있어.
음, 음. 삼만 원당 하나씩인가 보다.
어, 그런가 보다. 아, 이것도 꽝.
꽝.
에레.
아.
꽝이, 꽝, 꽝이야.
<laughs> 자, 그, 음.
야, 요거는, 요거는 여기 가리고, 여기 가리고. 에, 뒤에 영상을 보여줘, 뒤에.
자, 어.
아, 여기는 뭐해도 당연히 기분이, 기분이 좋죠, 당연히.
<laughs> 음.
요거를 했는데, 요거.
정말 이거 하고 싶었던 거.
그렇죠.
네.
예.
예전부터 계속 그렇게 찾았던 거지. 네, 네, 맞아요.
그렇지.
오늘 보니까 그 국가철도공단하고 코레일하고 이런 데서 캐릭터 많이 들고 나와가지고 재밌네요.
어우. 아. 그렇죠.
어땠어요?
어우, 전 좋았죠, 저는.
네.
앞으로 이런 굿즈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어, 좋아요.
예.
굿즈 진행시켜 한번 해줘.
예, 굿즈 진행시켜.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진행시켜.